오늘 솔로레이드 챌린지 모드가 시작이 됐다고요. 근데 나가티아, 마르차나가 다 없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같이 보죠. 나는 티아도 없고 나가도 없고 마르차나도 없는 찐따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국민조합 리타, 누블랑, 앨리스, 모더니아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조합 리타, 누블랑, 앨리스, 모더니아로 일단 국민 국민스럽게 한번 가죠. 국민조합으로 빠르게 딜을 최대한 뽑아서, 이거는 뭐 별거 없어요. 이거 못하겠다고 찡찡대면은 진짜 이거는 진짜 자격 없는 놈이야. 리타, 누블랑, 앨리스, 모더니아 조합으로 해픽이 너무 어려워요 이딴 소리 하고 있으면 진짜 걔는 혼나야 돼. 아니 이, 이, 이 스쿼드는 진짜 이게 제일 쉬운 스쿼드 중에 하나야.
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
아무튼 코어랑 포트를 최대한 부숴주세요. 앨리스로. 앨리스, 모더니아, 리타, 누블랑으로도 이제 티픽이 안 된다 그러면은 진짜 큰일 날 사람이에요. 아, 탁탁이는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해야지 당연히. 그리고 코어 때리다가 날개 위주로, 날개 위주로 본인 컨트롤 맞춰서 이제 저 미사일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미사일 맞춰서 정리해주고, 오케이. 자, 여기서 최대한 타이밍 맞춰서 버스트 바로 돌려주시고요. 코어 부수고 날개 부수고 최대한 최대한 매크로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강해지십시오. 이게 스스로 강해지는 묘미가 있어. 소년 만화 같은 게임이어가지고 톡톡 연습해서 잘해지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다들 연습합시다. 톡톡톡톡. 이게 원숭이도 할 수 있는 덱입니다. 어? 이거 못하면은 <laughs> 진짜 어떤 덱을 들이대도 할 말이 없어요. 앨리스 모더, 리타, 누아르, 블랑으로 이거 도저히 못하겠는데요 이러면은 이거는 진짜 내가 어떻게 할 말이 없어. 여기서 버스트 쓰지 말고 기다렸다가 바로 최대한 부숴주고요. 그리고 엄폐.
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
바로 저지해주고요. 이삼백 들어가니 신빙성이 높다고요? Good. 시간 조절 잘 해가면서 빠르게 버스트 끝날 때쯤에 맞춰서 저지 좋고요.
ちょっと待っててく、ブランとノワールの勝敗を信じて投げましょう。
저지 좋고요. 아주 좋은 저지 타이밍이죠. 저지 좋고요.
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ブランとノワールの勝利突撃。
저지 좋고요.
どこだどこだ。
좋습니다. 십오억 칠천 정도 나왔는데 제 계정 기준으로, 물론 이 덱이 존나 센 사람들은 막 십구억도 뽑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약한 사람은 이거보다 더 낮을 거고요. 어, 제 앨리스가 그렇게 센 앨리스는 아니지만 아무튼 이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 뽑았으면은 두 번째 덱 만나보러 가죠. 이번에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컨트롤이 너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그 덱이죠. 도로시, 수니스, 비스킷, 폴리, 프리바리, 에블바리, 프리바리. 근데 이거 버스트 순서는 사실 비스킷을 쓰든 폴리를 쓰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편한 대로 폴리 써도 되고 비스킷 먼저 써도 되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tactic 자체는 비스킷 먼저 쓰는 게 더 쉽고요. 데미지 자체는 폴리를 먼저 쓰는 게 좀 더 좋을 겁니다. 근데 그거야. 물론 스작의 차이가 있겠지만 스작의 차이가 납니다. 비스킷 없으면은 진짜 조진 겁니다. 아시겠죠? 이상 다른 덱을 또 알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갑시다. 폴리 수니스 같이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비스킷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예, 사사사 사사사면 충분합니다. 폴리 사사사, 비스킷 사사사면 충분한 덱이고요. 딴 건 몰라도 폴리는 없더라도 비스킷은 존재해야 돼요. 비스킷은 무조건 존재해야 돼요. 만약에 내 폴리가 없다 이러면은 그 길티 같은 걸 넣어서 채울 수가 있습니다. 길티, 비스킷 길티 이런 식으로 채울 수가 있는데 폴, 비스킷이 없다 이러면은 그냥 망했어. 그럼 망한 거야 그냥. 이 조합을 못해요. 폴리는 어떻게 되는데 비스킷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자, 여기 갑시다. 자, 똑같아요. 자, 왕왕 파워로 최대한 그냥 오토 걸고 스킬 오토 쓰고 왕왕 파워로 최대한 때려주세요.
や、
왕왕 파워,
に合わせてあげる。
왕왕 파워로 최대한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왕왕 파워. 톡톡이는 본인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왕왕 파워로 이제 코어, 코어랑 부셔주세요.
や、もっと強く。や
코어랑 포트를 잘 부셔주세요.
이게 어? 저는 딜이 약해서 포트 부수는 게 너무 느린데 괜찮나요? 아, 괜찮습니다. 체력 회복도 되고요. 그 피격 분배도 있고요. 바리게이트가 나간다 하더라도 바리게이트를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や、
걱정 없이 버스트 그냥 쿨마다 빠르게 빠르게 돌려주시고, 이제 미사일 오는 거 정리하려면 정리하고, 아니다 싶으면은 뭐 엄폐해서 맞아도 되고, 아니면 그냥 몸으로 때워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몸으로 때우셔도 됩니다.
すべてを終わらせましょう。
이렇게 이 코어를 부수고 본인 이제 계정 여, 여건에 맞춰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왕왕 파워로 최대한 이렇게 때려주면서 엄폐, 진짜 이제 저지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엄폐하세요. 왜 엄폐해도 되냐? 우리에게 비스킷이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저지를 못할 것 같다 이러면 그냥 전체 엄폐해서 그냥 바리게이트 하나 날려. 어, 상관없어. 왜냐? 우리는 비스킷 버스트를 쓰면은 바리게이트가 살아나는걸? 어? 걱정이 없죠. 포트에서 엄폐. 그쵸? 바리게이트 두 개 나갔어? 걱정 마. 왕왕 파워로 살리면 되니까. 드래곤볼 같은 거예요. 어, 근데 저지를, 코어를, 이건 안 되는데? 이건 좀 안 좋은데? 이 상황은 좀 안 좋네요. 이 상황은 좀 안 좋네. 이 상황은 좀 많이 안 좋은데? 어? 이 상황은 좀 안 좋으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코어는 바로바로 부셔야 돼요. 최대한. 코어는 최대한 바로바로 부셔야 되기 때문에. 코어 부수고, 미사일 포트 부수고, 왕왕 파워로. 어려운 데가 아니죠.
や、
네, 톡톡이는 본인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면 돼요. 풀 바꿔주면 저지가 힘든 조합이긴 해요. 저지 자체가 좀 힘든 조합인데, 그래서 최대한 때려주고, 코어 때려주고요.
や、
아, 뭐야, 낙인이 안 찍혔는데 그냥 넘어갈게요. 저런, 저처럼 이렇게 멍청한 실수는 하지 마세요. 언제나 낙인이 잘 찍혔나 안 찍혔나 그런 걸 확인하면서.
もっと早くもっと強く、休むことなく。
자, 코어 때려주시고, 도로시의 낙인이 모더니아에 잘 박혀있나 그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 이렇게 버스트로 저지하면은 깔끔하죠. 고정이랄 건 없어요. 어, 아직은. 여기가 문제네. 이제
さあ、すべてを終わらせましょう。
코어를 부숴주고 날개를 부숴주고 저지를 해주고, 항상 코어 먼저, 코어 나오면 바로 코어를 부숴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합시다. 그리고 저지는 항상 여유있게. 그리고 다시 한번 왕왕파워 하면서, 아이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제는 나오자마자 바로 딱딱딱딱 하면 되고요. 그래서 전체 엄폐, 전체 엄폐해서 넘어가면은 어라 신기해라 넘어갈 수 있죠. 너무너무 신기하죠. 또 이제 버스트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만약에 저지가 안 될 것 같다 싶으면은 피닉스로 가서 저지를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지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반복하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저지 타이밍을 알아내는 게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뒤 박아주고요. 좋습니다. 이것도 한 십억 정도 나왔네요. 자, 세 번째 덱 가겠습니다. 볼륨, 투비, 헬름, 마스트, 홍련 요 순서입니다. 참고로 버스트를 그때그때 맞춰서 써야 되기 때문에 고정 버스트는 투비 버스트밖에 없습니다. 이 조합에서. 자, 이렇게 재장전 큐브를 껴주시면 되고요. 자, 갑시다. 마지막으로 체크 한번 해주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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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들어가죠. 처음은 투비 버스트, 그 다음에 홍련 버스트, 그 다음에 투비 버스트, 그 다음에 헬름 버스트, 요렇게 들어가면은 가장 깔끔해요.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홍련이 죽으면은 그냥 리트 하시면 됩니다.
その調子で突き進むわよ。
첫 버스트는 볼륨 마스트 투비, 그리고 이제 날개 최대한 부숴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버스트는 볼륨 마스트 홍련 갈 겁니다.
ボリューム上げて。
코어 부숴주시고요. 코어는 당연히 또 날개 나온 거 부숴주시고, 만약에 나왔어 그러면은 그냥 엄폐해서 피하세요. 이렇게 전체 엄폐로 피하시면 되고, 다시 또 투비 버스트 돌릴 거고요. 또 날개가 없죠? 근데 만약에 내가 생존이 너무 안 된다 이러면은 헬름 버스트를 자주 돌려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생존 버스트를 생존이 좀 너무 어렵다 이러면은 하면 돼요.
心ゆくまで楽しむがよい。
그럼 이제 미사일 정리해주고 날라오는 거 가능한 만큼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엄폐 해도 되고요. 못 정리한다면 싶으면은 엄폐하면 그만이고, 정리하고, 자 이제 저지 바로 할 준비, 저지 준비하고, 여기서는 홍련 버스트를 썼어도 됐는데 그냥 헬름 버스트를 썼습니다. 코어 나오자마자 정리 항상. 여기서는 이제 홍련이나 투비로 저지하면 되니까 저지할 게 많아요. 헬름으로 힘들다 싶으면은 그냥 홍련이랑 투비로 저지하면 돼요. 굳이 헬름 수동권 별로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皆の衆、心ゆくまで楽しむ がよい。
그러니까 홍련이든 투비든 원하는 걸로 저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렸다가 이제 나오는 거 대기해서 엄폐해서 피할 준비하면 되고요.
少し 時間を稼いで。
엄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뭐가 필요 없냐? 헬름 버스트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홍련이랑 투비만 긁어주시면 됩니다. 계속 홍련이랑 투비만 계속 긁어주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걸로 아무거나 가서 저지를 하면 되고요. 마무리!
では、早速一杯やりに行 くとする かね。
하니까 팔억 사천 정도 나왔네요. 다음! 다음 덱! 에이투, 아리아, 페퍼, 도라, 맥스웰 이렇게 갑니다.
아, 재장전 큐브 껴주시고요. 잊지 않게 갑시다. 됐습니다. 놓친 거 없나? 자, 체크. 재장전 큐브. 자, 들어갑시다. 별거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일, 이, 삼 덱도 별거 없었는데 사 번 덱도 별거 없어요. 뭐냐? 페퍼로 최대한 통통통통 하세요. 똥, 땅, 땅, 통, 땅, 땅.
この命 が尽きるま で止まらないアリア。
그다음 아리아 버스트 먼저 쓰면서 에이투 켜주고 땅, 땅. 그리고 본인 딜에 맞춰서 날개 그냥 가만히 냅둬도 파괴시킬 수 있으면 에이투를 냅두시고, 딜이 안 된다 싶으면은 에임을 돌려가지고 날개를 파괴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 맥스웰 버스트로 코어를 부술 거예요.
必要はあ りません。今が要因
이렇게 버스트로 딱 부술 수 있게 고요.
思った より長引きそうですね。
날개를 최대한 때려주고, 그리고 이러면은 에이투가 알아서 또 정리를 하겠죠. 미사일도 저희에게는 에이투가 있으니까요.
音を調整して。また頑張りましょ
그리고 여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この 命が尽きるまで止ま らないアリア。
여기는 코어 못 부숴요. 대부분 코어를 못 부수는데 아리아 버스트가 있으니까 전체 연패 해서 넘어가시면은 깔끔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맥스웰로 넘어가셔야 돼요. 맥스웰로 넘어가서 코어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코어 나왔으면 빵! 자, 여기서 이제 에임으로 최대한 정리, 최대한 정리. 미사일 맞을 것 같다 싶으면 엄폐하셔도 되고요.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ないアリア。
포트 정리, 미사일 정리 좋고요. 여기서 이제 코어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事業の妨害要因
여기서 이제 맥스웰로 날개 정리해주면 깔끔하고요. 그리고 저지 깔끔하죠? 어려운 거 없죠 여기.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ないアリア。
그리고 이제 날개 최대한 부숴줄 거고요. 그리고 저지, 아 잠깐만, 저지 씨발! 너무 안일하겠다. 죄송합니다. 안일하겠네요. 이거는, 이거는 너무 안일했네요.
事業の妨害 要因。
맥스웰로 저지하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맥스웰이나 아리아로. 어, 일단은 지금 영상 찍고 알려드릴게요.
こ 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 ないアリア。
질문 같은 거는. 여기서 최대한 땅땅땅땅 때리고, 어려운 게 없어요, 이 덱도 사실. 가지고 코어를 맥스웰이 부수게 냅두고 이렇게 하고 땅 땅 땅 날개 부수면서 이 날개 때리면은 에이투가 알아서 정리를 해주거든.
イーグルチャージ。思ったより 長引きそうですね。急ぐ必要はありません。
못해도 적당히 맞으면은 페퍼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 な いアリ。
그래서 이제 아리아 버스트 들어가고 코어 못 부셔도 여기서 전체 엄폐를 한번 해줄 거고 좋습니다.
また 頑張りましょ
여기서 이제 맥스웰로 넘어가는 거 아까
う。イーグルチャージ。
合致する時が来た。
말씀드렸죠. 맥스웰로 넘어가서 코어 나오면 땅! 아, 코어가 빗나갔네요.
これ面白い。
씨. 코어를 맞춰야 됩니다.
思ったより長引きそうですね。
상관없어요. 근데
急ぐ必要はありません。また頑張りましょ
그래서 엄폐 날라오는 거 있으면은 날라오기 전에 엄폐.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ないアリア。
う。どこまで耐えられるかな。
그리고 여기서 대기 똥 코어를 부숴버리죠. 빨리. 이렇게 코어를 부수고 버스트가 이제 돌 건데 정리하면서 빵!
イーグルチャージ行きます。全力で行きましょう。急ぐ必要はありません。
백수에 쏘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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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また頑張りましょ
この命が尽きるまで
땅.
う。
止まらないアリア。
どこまで耐えられるかな。
코어를 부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맞춰서 저지.
思ったより長引きそうですね。
그래도 에이투가 이제 날개도 이렇게 다 부숴줄 거고,
また頑張ります。
여기서 기다렸다가 코어 나오면 땅!
イーグルチ ャージ行きます。どこまで耐えられるかな。
이렇게 쏴주고, 안 가도 되긴 해요. 타이밍 맞기 때문에 웬만하면.
思ったより長引きそうですね。急ぐ必要 はありません。
자, 이제 버스트 아낄 준비.
思ったより長引きそうですね。
왜냐면은 이제 여기서 아리아 버스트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오면은 바로 켜줍시다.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ないアリ ア。
どこまで耐えられるかな。
나오면은 바로 켜주고, 이제 남은 바리게이트와 아리아 버스트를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살아남을 거예요.
また頑張りましょ
그 다음에 이게 저지 깔끔하죠?
う。急ぐ必要はありません。イーグルチャージ
合致する
그 다음에 이제 맥스웰로 빵 이렇게
行きます。
もう一度。
깔끔하죠? 그래서 이제 저지가 조금 어려워질 것 같다 이러면 그냥 대기하고 있어요.
充電してからだね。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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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この命が尽きるまで止まらないアリア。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저지가 어려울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맥스웰 같은 걸로 가서 그냥 대기하고 있어요. 풀 한참 가지고 그냥 이러고 대기하고 있어요.
思 ったより 長引きそうですね。 早速大勝利です。
그러면 됩니다. 칠억 정도 나왔네요. 제 계정 스펙으로는. 그럼 이제 사십일억 땡땡땡 얼마 나왔죠? 근데 이제 마지막 덱 갑시다.
미란다, 스노우화이트, 유라, 길티, 수엘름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재장전 큐브 다 껴주시고요. 스노우화이트는 차속 큐브가 아니라 재장전 껴도 되나요? 이 조합은 껴도 됩니다. 노벨 쓰는 조합에서는 차속이 필요한데 아니면은 그냥 재장전 큐브 같은 거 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갑시다. 됐고 이제 이 덱은 별거 없어요. 싸우다 그냥 최대한 싸우다 죽으시면 돼요. 가자. 최대한 싸우다 죽으세요. 스노우화이트 버스트 최대한 날리고 그냥 죽어. 뭐 위크메이커 시간 신경 쓰지 마. 그냥 스노우화이트 최대한 날리다 죽어요. 다만 이제 코어를 타이밍 맞춰서 버스트 한 오 초 정도 남았을 때쯤 에임을 돌려서 코어 빵!
今から暴れ ちゃっていい？
이 정도만. 그리고 이제 전체 엄폐로 피해주고,
新 人、メンタルは大丈夫。リロードしてから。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火力集中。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코어 최대한 때려주시고, 못 부숴도 못 부숴도 어때? 못 부숴도 상관없어.
思ったより長引くわ。
엄폐. 근데 이제 미란다 이게 달아버렸네요.
思ったより長引く。
이러면 안 됩니다. 엄폐 피해주고 여기서 쓰면서 나오면은 빵!
火力集中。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스노우화이트로 좀 부시는 거, 이건 중요해요.
新 人、メンタルは大丈夫。リロードして から。
스노우화이트로 좀 부셔줘야 됩니다. 저거는 저 정도는
新人、メンタルは大丈夫。
올라가기 전에 빵 부셔주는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今か ら暴れちゃっていい？遊びましょう。
그리고 이제 미사일 정리 위주로
思ったより長引くわ。リロードしてから行け。リロードしてから行け。
엄폐, 미사일 정리 안되면 그냥 엄폐 하시고요. 그래서 또 다시 엄폐 하다가 엄폐
残業は遠慮する。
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풀어주고 스노우화이트로 나오면은 빵!
全部一掃してしまえ。
그리고 날개 부숴주고. 자, 그리고 스노우화이트로 미리 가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思 ったより 長引くわ。
재장전하고 저지하기 위해서 저지를 했죠.
残業は遠慮する。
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全部一掃してしまえ。
저지를 이렇게 해버렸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싸우면 되겠습니다.
新人、メンタルは大丈夫。残業は遠慮する。
今から
全部
여기서
暴れちゃっていい？
一掃してしま
저지하면서 날개 좀 맞출 수 있게끔 날개를 최대한 맞춰주고, 코코볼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는데 아니면 엄폐하고,
え。リロードしてか ら行け。新人、メンタルは大丈夫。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고 아니면 엄폐하고, 날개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고, 여기서 이 정도 했으면은 할 만큼
今から暴れ ちゃって いい？
新人、メンタルは大丈夫。
했죠. 죽어도 됩니다. 이제 한 오억 정도 박았네요.
勝利に酔いしれる暇はない。
그러면은 사십칠억 정도 나왔네요.
すぐ に次の場所へ移動する。
이 상황이 내 덱 기준에서 사십칠억 정도 나오고, 나가티아 있는 덱이 한 오십일억 좀 더 뽑거든요.
어, 뭐 대충 한다는 가정하에. 그래가지고 어, 일단 나가티아 없는 계정은 이 정도로 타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습니다.